안녕하세요, 히르칸입니다. 첫 템으로는 연운 먹을게요. 오늘 해볼 덱은 자동방어 체계가 상향을 이번에 엄청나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자동방어체계 덱 공략 알려드릴게요. 아, 시작부터 영웅 증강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블리츠 크랭크를 찾아야 되거든요. 아, 별로야 별로야. 오케이, 블리츠 크랭크 나왔으니까 바로 골라주고 3레벨에는 싸움꾼하고 자동방어체계 유닛 찾아주시면 됩니다. 블리츠 크랭크도 2성 찍었고 조이 나온 김에 조이한테 소라카템 넣고 잠깐 쓸게요. 조이 초반에 나오고 블루 주니까 굉장히 세긴 하네요. 후반에 팔 거긴 해도 역시 초반엔 좋다. 지금 망토 하나 있으니까 조끼 골라서 블리츠한테 가고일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탱커는 블리츠 크랭크를 쓰시면 됩니다. 삼성이 안 찍히더라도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요, 탱커로서. 나이스. 4레벨에는 웬만하면은 자동방어 체계를 활성화해주는 게 좋아요. 좋아 좋아. 뭐지? 연운이 왜 이렇게 잘 나와지 이번 판? 또 연운 골라주겠습니다. 이러면 블리츠 크랭크 7개. 카밀 나왔다. 브리깃 팔고. 아, 이거는 5초마다 자동방어체계 유닛이 최대 체력 30 영구 획득. 이게 최고죠? 이러면은 블리츠 크랭크 2성이어도 그냥 탱커로 쓸 수 있을 만큼 효율이 좋습니다. 그냥 버티기만 하면은 최대 체력이 한 판에 최소 100에서 150 사이가 오르는 거니까 너무 좋죠. 그리고 후반 갈수록 최대 스택으로 훨씬 더 빨리 싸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탈론 피흡 있어도 안 돼. 보호막도 빠졌어. 오케이, 블리츠 8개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요. 르블랑 나왔다. 이러면은 르블랑이 맞죠. 왜냐면은 최대한 빨리 최대 체력 증가를 받아야 되니까요. 증강체가 너무 맛이 없는데 이건 그냥 바로 굴릴게요. 이거는 아마 딜템하고 블리츠한테 탱 주면은 나머지 유닛들이 좀 덜 딱딱할 것 같아서 임시변통 방어 골라주겠습니다. 자동방어 체계도 아니고 그냥 선이덱인데 소라카가 있어. 아, 저건 진짜 말도 안 되지. 소나 넣어주면서 일단은 주문 투척자 활성화해줄게요. 저도 소라카 안 나와주려나. 그리고 방패대는 나올 때마다 집어주시면 돼요. 이건 장갑 골라서 르블랑한테 도적의 장갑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저도 떴습니다, 소라카. 나가 이 자식아. 최대 체력이었다가 이거는 아예 좀비 메타로 가겠습니다. 최대 체력 증가에 체력 회복까지. 블루 빼서 소라카한테. 선이 두 명한테 둘 다 블루가 들어있다? 이거야말로 주문력 엇뻥튀기 공장이거든요. 진짜 스킬 주문력 올라가는 속도가 미쳤습니다.
조이는 지금 뺐고 좀 이따가 다시 넣어주도록 할게요. 나이스! 도장 주길 잘했죠? 이제 무조건 최소 한방 패대는 받는 게 좋아요. 오케이, 블리츠 3성확. 일단은 바이 없으니까 알리스타 쓰고 바이 넣는 게 가장 좋지만 에코? 이러면은 에코로 익살쿤 받겠습니다. 이게 맞죠? 대검 골라서 소라카한테 총검을 주고 지금 AP딜이 저도 에이스니까 보석연꽃으로 치명타까지 얻겠습니다. 이쁘다 템. 와, 여기도 7레벨 5코스트, 심지어 모데카이저. 와, 미쳤다. 그래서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블리츠크랭크 체력은 4000을 넘겼어요. 4199. 오케이. 한 분 보내드렸고, 오, 한 분까 두 명이 죽어가지고 이러면 바이 좀 풀렸겠죠? 8레벨이어도 이렇게 풀리면은 뜰만하다. 오, 3명이 가셨어요. 진짜 바이 나올만하다, 이 정도면. 말하자마자 바이 나오면서 바로 싸움꾼의 방패대 받아주겠습니다. 에코 페어에 오, 레오나까지? 이러면 8레벨에 알리스타가 아니라 레오나 넣고 싶은데. 그리고 소라카를 에이스로 쓰려면은 무조건 선의가 하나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소나 넣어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소나는 시너지가 3개여서 주문 투척자까지 활성화할 수 있죠. 너무 잘 어울리는 유닛입니다. 진짜 갑자기 누가 엄청 세져가지고 엄청난 고value deck 아니면은 4코 삼성, 3코 삼성 무덕 이런 거 아니면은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으로는. 지금 이거 해커가 좀 있는데 밤끝 골라서 소라카 그냥 버틸 수 있게 해줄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치감이 없으니까 태양불꽃 망토 골라서 블리츠 넣어주고 르블랑 앞으로 하나, 소나 2성. 와, 얘도 그러고 보니까 2성이 아직까지 안 찍힌 유닛 중 하나였네요. 나이스. 밤끝 주길 잘했죠. 제드 들어와서 한 방에 터질 뻔. 뭐야, 해커를 안 치웠네? 뭐지? 당연스럽게 해커 타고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이러면은 질 수가 없거든요? 누굴 만난 거지? 꿀줄? 해커를 썼는데 왜? 아, 맞다. 크립에서는 해커가 적용이 안 돼요. 너무 좋고 일단은 꽁승 확정했습니다. 응, 밤끝이야. 안 죽어.
안돼, 연장이야. 소라카 2성 찍으면 되는데 르블랑 3성이 먼저 찍힐 줄은 몰랐는데. 삼성 르블랑 찍어주고. 아, 소라카는 또 안 찍혔어요. 여기 소라카 2성. 자, 붙어보자. 르블랑도 3성 찍히면 괴물이 되기 때문에 어지간해선 저 안 질 겁니다. 한 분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탈론이 들어와도 최대 체력이 꽤 많이 늘었죠. 1성이어도 1874예요. 1900. 거기다가 밤끝도 안 빠졌기 때문에 웬만해선 안 죽습니다, 소라카. 자, 초반에 자동방어체계 확인했는데 최대 체력 증가가 있다? 그럼 무조건 자동방어체계에다가 방패대 붙여서 2덱 하시면 됩니다. 아, 물론 연우템이 2개까지는 안 발아도 블루 하나는 있어야 돼요. 최대 체력이 늘어나면서 주문력도 선의로 계속 늘어나는 이론상 완벽한 덱이거든요, 이게. 레오나 넣어주면서 3방패대. 드디어 소라카 2성. 방금 전에 소라카 3개 쓰는 분 죽였더니 잘 뜨네요. 피들 안 쓸 것 같으니까 그냥 레오나 집을게요. 와, 잠깐만. 아까 제가 말한 그 안 좋은 케이스가 나왔거든요. 마방각도 없으니까 이온 충격기 하나 주고 방패대 내려서 이거는 이렇게 최대한 시간 끌고 피들스틱으로도 시간을 끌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공속이었으니까 영원한 겨울 골라서 공속까지 느려지게 만들어주고 에코 2성 피들 페어. 아, 벨베스를 날렸어? 미치겠다 진짜로. 오케이, 밤끝을, 뭐야, 밤끝 뺐잖아. 왜 계속 노려? 뭐야? 안되겠다. 이거 배치 자체를 뒤로 쫙 빼야겠네요. 들어와도 최대한 버틸 수 있도록. 와, 너무 세다. 큰일 났네. 아, 여긴 약하거든요, 정상위원회. 탈론은 뭐 삼성 대박사 절대 못 뚫고. 이 다코 삼성이 문제인데, 아, 이걸 어떻게 뚫지? 큰일 났네. 좀 이따가 블리츠한테서 템 하나 빼서 레오나 옮겨줄게. 어차피 얘 최대체력 늘어나니까 워머그 빼주고 레오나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상위원회 그냥 이길 거고, 아, 이걸 어떻게 잡냐 차인데. 큰일이에요, 큰일.
친구야, 안돼. 피들 2성 찍어도 안돼. 잘가. 지금 너가 <laughs> 문제가 아니란다. 벨베스 삼성을 어떻게 잡을지를 고민해야 돼요. 하필 또 체력도 많아가지고 어쩌다 한 번 이겨도 배치만 또 바꿔버리면 진짜 질 것 같은데. 필요 없다. 나가라. 일단 최대한 옆에 붙여놓을게요. 지금 해커가 의미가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최대한 뭉쳐놔야 되지. 그리고 지금 또 뭐 얻어야 돼? 우르곳으로 CC 하나 또 봐야 되고. 오케이, 일단 피들스틱으로 한 턴 벌었고. 미치겠네? <laughs> 제가 스택형 선이어가지고 얘를 막을 수가 없네요, 지금. 일단 어모대 나가 있어, 친구야. 너 나가. 어모대 일단은 올리고요. 우르곳 나왔고. 이게 맞거든요, 사실 배치는. 이게 통했으면 좋겠는데 큰일이네, 진짜로. 방어력을 올리긴 했는데 제발. 그나마 다행인 점은 벨베스가 라위가 없다는 점이에요. 방어력 조금만 올라가도 보니까 아까보다 훨씬 버틸만 하다는 거죠. 제발. 아니, 저거 속에서 바꿔 성공. 아쉽네요. 사기꾼 만나서 지긴 했는데 저런 것만 아니면은 무난하게 1등 할 수 있는 덱이었고요. 지금까지 초고속모드 방패대 자동방어체계덱 공략이었습니다.